있습니다. 임차권 양도와 임차물 전대인데 임차권 양도, 임차물 전대 개념이 조금 달라요. 약간 다르니까 이것만 좀 구분을 먼저 할게요. 임차권을 양도한다는 얘기는 임대인이고 임차인이라고 할 때 임차인이 자신의 임차권을 병에게 양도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양도하면 자기는 더 이상 임차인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임차권 양도고요. 임차물 전대는요. 갑하고 을, 임대인이고 임대인이고 임차인이라고 할 때 임차인이 자신의 임대차 범위 내에서 다시 임대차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자기는 임차인으로서 지위를 갖게 되겠다. 그러니까 이때는 임대차와 전대차가 중첩적으로 성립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갑과 을 사이의 임대차가 끝나고 갑과 병 사이에 새로운 임대차가 성립하느냐 안 하느냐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임차권 양도와 임차권 양도 계약은 임대, 임차인과 임차권 양수인 사이의 계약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일종의 예, 준물권 행위거든요. 둘 사이의 계약은 임대인의 동의가 있든 없든 관계없이 동의가 있든 동의가 없든 둘 사이의 계약은 일단은 유효입니다. 임차권 양도 계약은요. 둘 사이의 계약이에요. 다만 이 임차권 양도 계약 안에는 임차권 양도인이 이 양도 계약에 대해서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줄 의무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임차권만 양도하는 것이 아니라 임차권 양도에 대해서 가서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다 줄 의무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데, 혹시 임대인이 동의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런 임차권 양수인이 이 계약을 해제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임차물 전대도 마찬가지예요. 임차물 전대 계약도 둘 사이의 이 계약은 임대인의 동의가 있든 없든 관계없이 둘 사이의 계약은 무조건 유효입니다. 둘 사이의 계약은 유효고, 이 계약 안에도 임차물 전대에 대해서 임차권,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줄 의무가 있어요. 이 계약 안에는. 근데 계약의 내용에 따라서 동의를 못 받아주면 전차인이 이 전대차 계약을 또 해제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약 자체는 임대인의 동의 유무를 불문하고 무조건 유효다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다 이제 임대인의 동의 있는 거, 여기도 임대인의 동의 있는 걸 설명을 할 거고, 임대인의 동의 없는 임차권 양도나 임차물 전대는 양도나 전대 똑같습니다. 임대인의 동의가 없었다라고 한다면 갑이 있고 을이 있고 병이 있는데 임차권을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는 계약에 대해서 임대인이 동의하지 않았다. 그럼 임대인은 사용 수익하고 있는 병이 누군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냥 몰래 조용히 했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몰래 조용히 했으니까 병이 목적물을 사용하고 있을 때 임대인 갑이 봤을 때는 이건 무단 불법 점유인 거예요.
원래 이 목적물의 소유는 누구에게 있는 거죠? 임대인에게 있다. 물론 이제 소유자가 아닐 수도 있다라고 수업 시작하면서 얘기를 했지만, 임대인이 사용수익을 제공해서 사용수익해라라고 하는 건 을에게 해줬는데, 을이 임대인 몰래 이렇게 양도해서 목적물 현재 사용수익하고 있는 건 병이라고요. 그럼 갑이 한번 가봤을 때, 어? 임차인이 아닌 다른 사람이 사용수익하고 있다. 임대인 시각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뭡니까? 무단 불법 점유인 거죠. 그럼 무단 불법 점유하고 있으니까 임대인이 취할 수 있는 태도는 두 개입니다. 임대인이 취할 수 있는 태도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태-, 취-, 취하는 겁니다. 임대차 계약을 해지해버립니다. 임대차 계약을 해지해버리면 남은 기간 동안 임대차 기간 오늘 해지했습니다. 요 기간 동안 차임을 못 받죠. 이 차임에 대해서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을 청구해버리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요. 아니면 병이 사용수익하는 걸 그냥 묵인해버리고 계속해서 차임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차임을. 그래서 무단양도 또는 무단전대의 경우에도 그 계약 자체는 유효고, 다만 그 임차권 양수인이나 임차물의 전차인이 목적물 사용 수익하는 건 임대인 시각에서는 무단 불법 점유이기 때문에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남은 기간 동안의 차임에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아니면 해지하지 않고 계속해서 차임받고 묵인해 주는 방법 두 가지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 그 우리 책으로 가면 오백팔십 페이지, 임차인은 임대인 동의 없이 권리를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지 못하는데 전항의 규정에 위반하게 되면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해버릴 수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 민법의 태도보다는 민-, 임차권의 양도, 아, 이, 이 민법의 태도 봅니다. 거기 임-, 민법은 원칙적으로 양도 전대를 금지하고 동의가 있는 경우에만 유효한 것으로 하고는 있지만 육백이십구 조는 강행 규정이 아니므로 임대인의 동의를 요하지 않는다는 특약은 언제나 유효다라고 하는데, 이건 지금 서술이 조금 좀 헷갈리게 돼 있는데 그게 아니라 법조문을 잘 보시면 임차인은 임대인 동의 없이 그 권리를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지 못한다, 못한다 해놨는데 제이 항에 이를 위반하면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한다. 그러니까 위반한 경우에는 해지 대상인 것이지 전혀 못한다는 뜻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위반하게 되면 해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임차권 양도입니다. 임차권 양도의 요건, 양도인과 양수인은 누굽니까? 임차인과 그 양수인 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도계약인데 밑에 이제 임차권 양도의 법률관계, 임대인의 동의 없는 임차권 양도, 임차인과 양수인 사이의 관계는 누구죠? 을과 병 사이의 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차권 양도계약은 당사자 사이에는 유효입니다. 이게 전대차가도 똑같습니다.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줄 의무를 부담한다. 예, 임대인의 동의가 없는 한 임차인은 담보 책임을 진다. 그리고 임대인과 양수인 사이의 관계, 이때 임대인이 얘 봤을 때는 무단 불법 점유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양수인은 임대인에게 임차권 주장하지 못합니다. 목적물에 대한 점유 사용은 불법 점유가 된다. 그래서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반환할 것을 청구할 수 있고, 임대차 관계가 해지되지 않는 한 임대인은 양수인에 대해서 불법 점유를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한다. 그런데 지금 서술 자체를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책에 있는 방법 말고 얘가 행사할 수 있는 권리는 두 개다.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남은 기간 동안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계속해서 차임을 받거나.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지 않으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방법이 없잖아요. 왜요? 계속해서 차임 받고 있죠. 그러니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고요. 넘겨보시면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관계, 이 두 사람 사이의 관계요. 이 두 사람 사이의 관계는 임대인 시각에서 봤을 때는 네가 사용수익해라 그랬더니 지가 사용수익하지 않고 병에게 사용수익을 제공해 준 거니까 배임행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 해지 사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임차인의 무단 양도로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임대인의 동의 있는 임차권의 양도입니다. 그래서 양도인은 임대차 관계에서 벗어나게 된다. 자, 임대인의 동의가 있는 임차권의 양도는 동의했대요. 동의했으면 그럼 나는 임대차에서 빠지고 얘가 임차인이 됩니다. 그럼 둘 사이에 새로운 임대차 관계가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전대차가 나오죠. 전대차. 전대차 계약도 똑같습니다. 전차인과 임, 예, 임차인과 전차인 사이의 계약인 거예요. 이게 전대차 계약이요. 그래서 전대차에 따른 법률관계, 임대인의 동의 없다. 임대인의 동의 없으면은 임차권 양도나 임차물 전대나 똑같습니다. 완전히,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임대인과 전차인 사이의 관계, 예, 즉 임대인과 전차인 사이의 관계가 아니라 전대인과 그 임대인 지우셔야 됩니다. 전대인과 전차인 사이의 관계, 전대인이 임차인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관계요. 전대차 계약은 유효입니다. 그래서 임차인, 그 임차인이 누구죠? 전대인 얘기하는 거예요. 임차인이 전대인이에요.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줄 의무를 부담하는 거고, 임대인과 전차인 사이의 관계, 이제 얘하고 얘 둘 사이 관계요. 얘 무단 불법 점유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전차인은 임차권 가지고 임대인에게 대항할 수 없고, 전차인은 무단 불법 점유가 됩니다. 그리고 임대인은 소유권에 의한 방해 배제 청구할 수 있겠으나 임대차 계약이 존속하는 한 손해배상은 청구하지 못한다. 자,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남은 기간 동안에 못 받은 차임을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아니면 해지하지 않고 계속해서 차임을 받거나, 해지하지 않고 계속해서 차임을 받으면 손해는 없는 거기 때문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는 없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리고요. 그래서 밑에 보면 임대인과 임차인 관계는 전대로 인하여 아무런 영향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계속해서 차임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자, 넘겨보십니다. 임대인의 동의가 있는 예, 전대차 관계, 이게 이제 조금 복잡해요. 전대차의 관계에 있어서 임대인이 동의를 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임대차도 유효고 전대차도 유효가 된다. 그 임대차 계약은 갑하고 을 사이의 계약이고 전대차 계약은 을과 병 사이의 계약이거든요. 그런데 임대인의 동의가 있으면 이상한 법률관계가 하나 형성이 되는데, 전차인 병은 사용수익과 관련된 의무는 임대인에게 직접 부담해요. 그런데 권리는 임차인인 전대인에게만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이런 법률관계가 형성이 돼요. 그럼 전차인으로서 의무가 뭐냐? 우리 앞에서 봤듯이 차임 있죠. 차임도 임대인에게 직접 지급하면 전대인에게 지급할 차임, 지급 의무를 면하게 되는 거고, 임대차가 끝나면 목적물의 반환도 임대인에게 직접 하면은 전대인에게 목적물 반환 의무를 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대차와 전대차가 둘 다 중첩적으로 성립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임대인의 동의 있는 전대차, 임차인과 전차인 사이의 관계, 계약의 내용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고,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관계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임대차, 전대차 중첩적으로 성립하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 페이지에 임대인과 전차인 사이의 관계죠. 얘네 둘 사이의 관계요. 전차인은 용익권능을 임대차 관계에 의해서 적법하게 갖게 되는 거고요. 임대인 보호를 위한 예외 규정이 있다라고 하는데, 전차인은 임대인에서 직접 의무를 부담한다. 의무는 직접 부담한다죠. 또한 전차인은 임차인에 대한 차임 지급으로 임대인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그 말의 의미는 전차인에게 차임을 지급했는데 임대인이 또 달라고 하면 임대인에게 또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전차인을 보호를 위한 특별한 규정이 있는데 전차인의 권리는 확정적으로 전차인은 권리를 취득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임대인의 전차인에 대한 해지 통고, 이건 뭐냐면 여기 다시 한번 보면 요 임대차와 전대차가 독립적으로 각각 중첩적으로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 이 임대차가 기간 정함이 없는 임대차였다. 그럼 기간 정함이 없는 임대차 임대인이 해지 통고를 하게 되면 육 개월 있다가 임대차가 종료가 돼야 되는데 전대차에 대해서 지가 동의했으니까 이 해지 통고에 관해서 여기다가도 같이 통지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이게 통지 소멸하는 거지, 여기다 통지하지 않으면 전대차는 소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차인에 대한 해지 통고고요. 전차인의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자 여기다가 이제 하나 더 그리는데요. 자, 토지 임대차였어요. 그리고 토지 전대차였다. 그러면 이 토지의 사용 수익은 전차인이 사용 수익하고 있었던 거예요. 임차인이 사용 수익하는 게 아니라 임차인이 자기 범위 내에서, 자기 임대차 범위 내에서 얘한테 사용 수익하라고 했으니까 혹시 여기 지상에 건물이 하나 지어져 있었다. 그럼 이 건물은 아마 병이 지은 건물일 거예요. 그런데 임대차도 끝났고 전대차도 기간 만료 등으로 소멸했는데 지상 건물이 현존하고 있답니다. 현존하고 있는 경우에 둘 다 만료됐는데 이때 임대차가 끝났고 전대차도 끝났을 때 이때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전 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나에게 임대해 주시오라고 요구할 수 있어요. 임대 청구할 수 있고, 임대 청구에 대해서 갑이 혹시 거절하게 되면 그럼 지상물 당신이 사시오라고 지상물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임대차에서, 토지 임대차에서 임차인이 행사할 수 있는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전차인도 그대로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전차인의 지상물 매수 청구권, 건물 기타 공작물 소유 또는 식목 체험 목적을 목적으로 한 토지 임차인이 적법하게 토지를 전대한 경우에 임대차와 전대차가 동시에 만료돼서 소멸하고 지상 건물이 현존한 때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전대, 전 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임대할 것을 임대 청구하는 거예요. 임대. 나에게 직접 해라. 임대 청구할 수 있고, 임대인이 이를 원하지 않을 때 거절하게 되면 지상시설 매수 청구할 수도 있다. 그다음에요. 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 이게 혹시 토지 임대차가 아니었고 건물의 임대차였고 전대차였다. 그러면 임대인이 갑이고 임차인 을이고 병이 전차인이라고 이렇게 보면 병이 갖다 붙인 물건이 있대요. 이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혹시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부속시켰다든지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부속물이 있으면 당연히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있겠지만 하나 더 있어요. 혹시 여기 있는 이 부속물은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부속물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건 여기 하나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갖다 붙이긴 병이 갖다 붙였어도 임대인의 직접 동의받아서 또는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부속물이 있다든지 아니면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부속물의 경우에는 매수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자, 그런 거고요. 보증금과 권리금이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보증금과 관련돼서는 이게 판례 가지고 그냥 끝내야 되는데, 자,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차임 지급 의무나 목적물 보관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데 이를 담보하기 위해서 보증금을 예, 교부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증금 계약은 임대차와 독립된 계약이에요. 보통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나는 사용수익을 제공해 줄 테니 너는 차임을 지급해 달라, 차임을 달라라고 약정을 하면 임대차 계약은 성립하는 겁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차임을 제대로 지급할지 여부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보증금 계약을 이제 보통 이렇게 체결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러한 것들을 사용수익 제공해 주겠다. 그 대신 너는 매월 차임을 지급해라 라고 해서 임대차 계약이 성립하게 되는데 이 임대차를 담보하기 위해서 별도로 보증금 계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그럼 보증금을 지급하자라고 하는 별도의 합의와 그에 따라서 보증금이 지급이 되면 보증금 계약이 성립하는 거예요. 이건 우리 계약금 계약과 마찬가지로 보증금 계약, 보증금 계약은 임대차 계약과 완전히 독립된 계약이고 다만 임대차의 종된 계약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독종 계약이다라고 얘기하고 이 보증금 계약은 요물 계약으로 할 수도 있고요. 낙성 계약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선택할 수도 있어요. 예, 이게 이제 보증금 계약이다라고 해서 보증금 계약은 보증금은 보증금 계약에 의해서 수수가 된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이 종된 계약이고 요물 계약이다라고 하는데 이거 요물 계약이라 요물로 할 수도 있고 낙성으로도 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됩니다. 반드시 요물 아닙니다.
그리고 반드시 금전 기타 유가물의 교부가 있어야 성립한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보증금 계약은 요물로, 요물 계약으로 했을 때 반드시 지급해야 되는 거고, 보증금 지급하자라고 하는 약속만 가지고도 보증금 계약 체결, 예, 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보증금이라고 하는 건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냐? 임대차 존속 중에 임차인의 모든 채무를 담보하는데, 자, 예를 들면 임대차 기간 중이다. 그리고 임대차가 만료가 됐다. 그럼 임대차 기간 중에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차임을 지급해야 되죠. 기타 약정한 채무 등이 있을 텐데 차임 채무와 기타 채무가 있는데 보증금은 지금 임대인이 가지고 있어요. 임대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보증금 가지고 임대차 기간 중에 차임 연체, 연체된 차임에 대해서는 변제 충당할 수 있어요. 이거 가지고는요. 그런데 기타 채무에 대해서는 변제 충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거예요. 보증금이 지급된 임대차 계약서에서 계약 시 임차인이 차임을 연체하게 되면 임대차 기간 중에 임대인은 보증금에서 차임을 깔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보증금이 있으니까 야, 차임 좀 보증금에서 충당해라 라고 요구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럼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임대인은 보증금에서 연체된 차임을 어떻게 한다? 깐다 그러고 깔 수 있죠. 그런데 임차인은 연체된 차임, 채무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증금에서 까! 라고 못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조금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 임대인은 어떻게 한다? 야, 너 보증금에서 깐다. 그리고 연체 차임 까버릴 수 있어요. 근데 기타 채무는 까지 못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임차인은 보증금에서 차임 좀 까시죠? 라고 하지 못한다. 라고 하는데 이게 임대차가 끝나면 상황이 달라요. 임대차가 끝나고 나면 임대차 관계에서 발생한 모든 채무 다 임차인이 야, 보증금에서 까! 라고 할 수도 있고 얘는 당연히 깝니다. 얘도 당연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임대차가 끝나서 목적물 반환할 때까지 임대차 관계에서 발생한 모든 채무를 보증금에서 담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임대차 계속 중이냐 임대차가 종료되고 난 다음이냐 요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임, 예, 보증금은 임차인의 모든 채무를 담보한다. 그래서 예, 보증금은 차임의 부지급이죠. 부지급. 불지급이 아니고 <laughs> 부지급. 임차, 임차물의 멸실 임대차 관계에서 발생하는 임차인의 모든 채무를 담보한다. 담보한다는 얘기는 보증금에서 우선 변제 받아갈 수 있다 그런 거죠. 담보권이 그거잖아요. 그래서 임대차 존속 중에도 임대인은 보증금에서 연체 차임에 충당할 수 있고 충당하지 않고 임차인에게 계속 청구할 수도 있다. 그리고 임대차 관계에서 임차인의 모든 채무는 임대차 관계 종료 후 목적물이 반환될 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별도의 의사표시 없이 보증금에서 당연히 공제가 된다.
자, 그 다음에 동시이행 관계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예, 보세요. 임대인은 보증금 돌려줄 때 뭘 받습니까? 목적물 돌려받는 거죠. 그래서 목적물 반환과 보증금 반환은 무슨 관계에 있다? 동시이행 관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동시이행 관계에 있다. 뭐 그 나머지 금액 같은 건 특별히 예, 보실 필요 없습니다. 동시이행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의미만 아시면 되는 거고요. 권리금은 우리 상가건물 임대차에서 보시면 되니까 여기서 안 보셔도 관계없어요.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오백팔십팔 페이지에 임대차 종료가 나오죠. 임대차 종료는 자, 머릿속으로 한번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임대차가 왜 끝날까요? 기간이 만료되면 끝나겠죠. 임대차가요. 그런데 중간에 임대차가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기간 정함이 없는 임대차, 임차인도 임대인도 각각 해지 통고할 수 있죠. 임차인이 해지 통고하면 어떻게 해요? 기간 정함이 없는, 기간 정함이 없는 임대차, 임대인도 임차인도 각각 상대방에게 임대차 해지하겠다라고 통고할 수 있잖아요. 이때 임대인이 하면 유월, 임차인이 하면 일월이라 그랬죠. 육 빼기 일은 오니까 동산의 경우 오다. 그래서 이게 임자같이 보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 기간 정함이 없는 임대차. 기간이 만료가 됐을 때도 임대차는 종료가 되는 거고, 기간 정함이 없는 임대차는 이렇게 종료가 되는데 또 중간에 해지하는 경우가 이게 있어요. 임차인이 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까요? 아니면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을 왜 해지할까요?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이유는 임차인이 사용수익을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겠죠. 임차인 과실 없이 목적물 일부 또는 전부가 멸실돼서 임대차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 그럼 임차인 계약 해지해야 됩니다. 또는 임대인이 보존행위를 함에 따라서 임차인이 사용수익하지 못하게 생겼다. 그럼 그것도 해지해야 되죠. 그리고 임대인은 언제 해지하느냐? 임차인의 의무 불이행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채무 불이행. 차임을 연체하고 있다. 이 기 이상 차임을 연체하고 있다. 무단양도 내지는 무단전대했다. 그럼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존속기간이 만료와 해지 통고 금방 얘기한 거고요. 오른쪽 페이지 해지입니다. 해지. 임대인이 임차인 의사에 반하여 보존행위했다. 그럼 임차인이 해지하겠죠. 또 임차인 전부 또는 일부가 임차인 과실 없이 일부 멸실해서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 그러니까 거기 가나는 임차인이 해지하는 거예요. 사용수익하지 못하니까. 그 다음에 다라 같은 경우는 뭐예요? 임대인 동의 없이 양도 전대 있었다. 이건 임차인이 위반했죠. 이건 임대인이 해지하는 거죠. 그 다음에 차임 연체액이 이 기 차임액에 달하는데 그거는 가라는 가, 아, 가나는 임차인이 한다 그랬죠. 다라는 임대인이 해지하는 겁니다. 의무 위반을 이유로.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임대차까지 끝낸 거고요. 네, 됐습니다. 이렇게 돼서 우리 민법은 이제 여기까지가 예, 다인 것 같고요. 음, 다음 시간에는 우리 민사특별법 있죠. 주택임대차보호법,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과 관련된 민사특별법을 계속하겠습니다. 이제 민법은 끝이 난 겁니다. 조금 쉬겠습니다.